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주상담사 장세진입니다. 관성이란 보이지 않는 사회의 규범을 말하죠. 정관이 나무로 둘러싸인 울타리라면 편관은 철조망으로 둘러싸인 울타리입니다. 관성을 용신으로 쓰는 사람과 대화를 나눠보면 주로 어느 직장 다니세요 라든가 무슨 일 하세요 라는 질문이 많습니다. 즉, 그 사람의 특성이 용신을 닮았다는 것이지요. 오늘의 영상은 남녀가 편관운을 만날 때 어떤 일이 생기는지 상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사주의 관성은 우리가 직장생활에 몸을 담는 성분인데요. 자발적으로 어떤 조직에 복종하고 들어간다는 의미고 덕분에 그 조직의 보수를 받으며 안정적으로 살아갑니다. 만약에 개인 사업자인데 관성이 있다면 어떤 풀이를 해야 할까요? 사업자에게 관은 손님이 되는데요. 손님이 사장님하고 부르면 뛰어가야 하니까 그렇습니다. 유튜버라면 시청자가 관이 되고 가정주부라면 남편이 관성이 됩니다. 남자의 편관운을 알아볼 텐데요. 편관은 우리를 강압적으로 통제하는 규율입니다. 사주 원국에 편관이 있다는 것은 교통경찰이 항상 지켜보는 것과 같고 교통경찰이 말을 듣지 않으면 벌금을 물어야 하지요. 따라서 편관은 벌받기 싫어서 타의에 의해 따르는 규율이 됩니다. 만약 정관이라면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규율을 지키는 것이 되지요. 편관운이 오면 조직활동이 불안정해지는데요. 정관운에는 합리적이라고 생각했던 업무 분담, 대우, 인간관계 등이 불리해지며 부담스러운 업무량, 불합리한 대우, 직장 내 시비구설이 발생합니다. 만약 재성이 편관운을 생해준다면 처음에는 크게 성공할 것이고 편관도 관이기에 직장 승진의 인자가 분명히 존재합니다. 일도 잘 풀리고 조력도 받으니까 공로를 인정받고 자리도 옮길 수 있으며 그리고 뒤늦게 재생살 작용도 발생합니다. 처음에는 사소한 갈등, 오류를 보이기 시작하는데요. 그러다가 갑자기 과로로 쓰러진다거나 담당했던 직무가 문제가 돼서 타인 또는 단체와 소송이 벌어지기도 합니다.
정관은 안정적이며 이성적인 대우이고 편관은 불안하고 감성적인 대우입니다. 선을 넘지 말라는 말은 머리가 이성을 지배할 때나 쓰이는 말인데요. 편관운이 오는 해에는 부당한 처우가 심해지고 직장 상사나 주변 동료가 나에게 부당한 처우, 선 넘는 행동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편관운에는 본인도 그런 행동을 한다는 사실이지요. 왜냐하면 사주에서 운으로 들어오는 글자는 내가 당하는 피동형이 되지만 내가 그런 행동을 하는 능동형도 포함하기 때문입니다. 편관은 칠살이라고 부르는데요. 일간을 죽이는 성분이라는 이유입니다. 그래서 편관운이 오면 건강을 조심해야 하고 갑작스러운 사고와 건강 불안이 따르며 요양을 한다거나 수술을 해야 하는 일이 발생합니다. 천간으로 오는 편관운은 정신적인 고통이 심하고 지지로 편관이 직격하면 몸에 칼을 대는 수술이나 낙상 등 안전사고 같은 일이 벌어집니다. 그래서 천간 지지에서 편관이 제거되지 않는다면 힘들다는 것이지요. 여자 편관운도 현상은 비슷한데요. 사주원국에 편관이 있는 여자는 연애든 결혼이든 남자로 인한 고충을 겪게 되지요. 남편은 정관이 되는데요. 정관이 없으면 편관을 남편으로 봅니다. 만약 정편관이 혼잡되어 있으면 재혼처럼 결혼을 여러 번 한다거나 직장 저변의 요소가 있다고 해석을 합니다. 큰 틀에서 해석이 그렇다는 것이니까 너무 부정적으로 생각 안 하셔도 되는데요. 사주는 글자 간의 형충회합이니까 그렇습니다. 식상이 있는데 편관운이 오면 우선 남자에 대한 단점이 많이 보일 텐데요. 모두 개선할 것들이죠. 이것저것 잔소리를 많이 하게 되는 시기입니다. 남자는 남자대로 스트레스를 받으며 시끄럽다, 그만해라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여자의 입장에서는 남 같으면 말도 안 해, 지 잘 되라고 그런 건데 하면서 너무 야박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와는 반대로 사주에 편관이 있는데 식상운이 오면 어떨까요? 관살이 중중한 여자는 소심하기도 하지만 남자가 거칠게 대해도 대꾸를 잘 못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내가 바보처럼 살았네 라고 하면서 확 뒤엎는데요. 독립을 하거나 이혼을 생각하게 되지요. 미혼 여성이라면 식상과 편관이 만남으로 연애가 잘 되기도 하고 여자의 행동이 남자를 만났으니까 남녀가 부딪히는 모양새입니다.
기존에 남자친구가 있으면 멋지고 카리스마 있는 새 남자를 만날 수도 있고, 여자가 식상으로 편관을 해결한다면 성에 안 차는 남자와는 결별을 하기도 합니다. 재성이 있을 때 편관운이 오면 남편의 사회적 발전이 있다고 보는데요. 재생살이니까 관성이 힘을 받는 형국입니다. 가정주부는 남편이 승진과 직위 향상, 월급 인상 등으로 어깨가 펴질 일이 생길 것이고, 관을 직장으로 쓰는 여자는 승진이나 영전 등이 이루어지기도 하며 높은 사람의 표창을 받기도 합니다. 그러나 미혼자나 기혼자에 관계없이 잘 될수록 본인의 건강이 악화되는데요. 재생살로 편관이 일간을 때리기 때문입니다. 인성이 있는데 편관운이 오면 살인상생되는 모습인데요. 우선 남편이나 남자친구, 남자 동료로부터 받는 사랑이 있습니다. 이전보다 가정생활이나 직장생활이 편하게 되고 학생이라면 공부가 조금 더 잘 될 것입니다. 인성이 강해지는 시기니까 무언가 연구하고 탐구하며 몰두하기 좋은 시기가 되고요. 학생회장으로 출마한다거나 반장 투표에서도 많은 지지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 명조는 신월에 태어난 갑오일주 남명으로 편관격 사주인데요. 병화식신이 계수 정인과 부딪히고 인신충 작용으로 십이 구설이 일어날 소지가 있습니다. 공공기관인 관성금기운과 식상이 충돌하여 조화롭지 못한데요. 공공입찰에 참여해도 실익이 없습니다. 삼십칠 경자대운 계묘년에 공공사업 입찰에 참여했다가 아주 작은 점수 차이로 이 등으로 탈락했는데요. 입찰 과정에서 부조리가 있다고 보아 국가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할 생각입니다. 경자대운은 천간 경금 편관이 원국의 천간 병화 식신과 부딪히고 지지 자수 정인이 일지 오화 상관과 좌우충을 하지요. 십이구설이 일어나는 대운으로 접어들었는데요. 국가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하면 패할 것으로 봅니다. 앞으로 구설수에 휘말리는 운으로 흘러가는데요. 재물운마저 약하니까 매사 심사숙고하면서 차분하게 지내는 것이 상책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